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그 BX공간 프로젝트 4학년 담당하고 있는 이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박남춘입니다. 저는 주로 4학년에 UX 디자인 프로젝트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4학년 학생들 UX 디자인 프로젝트 봄학기에 가르친 이지현 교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더 나은 UX 디자인 졸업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요. 그래서 성공적인 또 졸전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 봄학기 좋은 컨셉과 좋은 UX direction과 어떤 프로토타입 초안까지 많이 같이 연구를 했고요. 현재도 되게 UX 분야에 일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또 각 기업이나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많이 파트너십으로 많이 일을 하고 UX writing에 관해서는 또 이렇게 어떤 별도의 컨설팅하는 조직도 만들어서 좀 자문하고 도와드리고, 그래서 UX 분야에 좀 이렇게 약간 비전을 세워가지고 약간 그 분야에 좀 리더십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연구자이자 전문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5초 아이스 브레이킹 진행할 건데요. 룰은 간단합니다. 모두 질문을 보시고 5초 안에 다 대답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
만약에 실패할 시에 마지막 응원의 한마디를 좀 인상 깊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laughs> 있습니다.
<laughs> 알았어.
네. 다음으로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책 3개를 말씀해 주세요.
촘스키 누가 무엇으로 세상을 지배하는가? 설득의 심리학. 그 다음에 쾌도난마 함경제?
일단 총균쇠? 아, 너무 긴가? <laughs> 총균쇠 되게 좋은 책이에요. 읽기에는 되게 힘든데 읽으면 되게 좋고, 그리고 하라리의 사피엔스, 그리고 최근에 읽은 휴먼카인드. 휴먼카인드라는 책은 좀 말하자면 성선설 비슷한 거지만 학생들한테 약간 희망적인 그런 내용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되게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고요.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움되는 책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경제적 자유에 관한 책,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뭐 얼마 전에는 거의 그 100세까지 살았던 철학자분이 쓴 책이 있는데 인생과 행복에 관한 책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간관계, 경제적 자유, 그리고 인생과 행복에 관한 걸 성찰할 수 있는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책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밸런스 게임입니다. 매번 지각 제출하지만 퀄리티는 좋은 학생, 매번 지각 제출 시간을 지키지만 퀄리티가 낮은 학생.
글쎄, 난 무조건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을 안 지키는 학생은 없을 거예요.
저는 매번 제출 시간은 지키지만 퀄리티가 낮은 학생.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제출 시간 지키는 건 매우 중요해요. 제출 시간을 못 지키면 그건 디자인 결과물이라고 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디자인은 언제나 데드라인이 있거든요. 데드라인이 없는 그런 디자인 프로젝트는 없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퀄리티가 낮은 학생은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열심히 더 연습하고 트레이닝하면 퀄리티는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교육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결국은. 처음부터 퀄리티 높은 결과물을 내는 학생이 어디 있겠어요. 예.
1번 할게요.
1번이요. 매번 지각 제출하지만 퀄리티가 좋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열심히 하다 보고 계속 하다 보니까 늦어졌는데 시간을 미리 계획을 못 세워서 하는 거는 이제 좀 금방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좋다는 게 아니라 개선이 좀 더 쉽게 되는데 퀄리티가 낮은 거는 이제 왜 그런지 잘 모르니까 <laughs> 그러니까 안 한 건지 뭐 내기만 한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어서
내가 학생이라면 매주 과제가 있는 수업 대 매주 쪽지 시험이 있는 수업.
매주 과제가 있는
매주 과제가 있는 수업.
이유가?
일단 제가 주로 매주 과제를 <laughs> 내주니까 그렇고요. 시험 보는 것보다는 과제하는 게 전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시험, 물론 이제 시험도 좋은 도움이 되는데 과제도 이제 강약 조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교수님이 네, 저처럼 많이 시키지 말고. <laughs>
네. 1번.
50명을 피드백하는데 메일로 피드백하기.
메일로.
저는 정말 더 선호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혹시?
메일로. 더 디테일하고 감정이 끊기지 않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어요. 메일로 하는 게 훨씬 좋죠.
전화로 하기.
이유 또,
원래는 대면하기를 더 좋아해요. 대면에서 하는 게 좋은데 메일로 하다 보면은 자꾸 정제된 말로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보다 정확한 피드백을 하기 쉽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뉘앙스 전달하기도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저라면 차라리 제 목소리로 직접 전달하는 전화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50명을 피드백해야 된다면 메일로 하기 대 전화로 하기.
네네네. 저는 전화로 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유는 그 설명을 더 자세히 할 수가 있어요.
어,
그 메일로 하면은 일단은 또 너무 이게 딱 뉘앙스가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메일은 단방향이잖아요. 이렇게 전달하면 이 사람이 이해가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는데 서로 저는 소통을 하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교수님 이런 그런 뜻인가요? 아, 해석이 달리 될 수 있는 부분도 다 교정할 수 있고.
다음은 이제 본격적인 인터뷰인데요. 2023년 졸업생들에게 전반적인 특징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것 같나요?
한 단어. 아, 이거 어렵다. 어떻게 한 단어로 표현하죠? 2023년 졸업생만? 기본적으로 성실하고요. 한마디로만 표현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한 단어? 한 단어라고 하면 열심히 한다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또 약간 기대 이상인 것 같아요. 기대를 낮게 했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올해 제가 업데이트한 게 되게 많아요. 강의안을 더 좀 잘 만들려고 고민을 해서 했는데 하길 되게 잘했구나. 이게 학생들이 너무 다 잘 따라주니까 좀 열심히 하고 기대 이상으로들 잘 하셔서 진짜 보람 있었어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2023년 4학년 수업을 하면서 혹시 생각나거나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강의실에도 있었지만 우리 야외에서 조별 촬영을 했을 때 사실 이제 어떻게 그냥 처음에는 그냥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조별로 우리 내가 좋은 장소랑 포즈를 찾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어떤 느낌을 표현한 게 그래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사진을 보면서 되게 한 학기 내내 너무 좋아하면서 기분 좋게 봤었거든요. 어떤 포즈를 취했었죠?
그때 이렇게 손으로 BX라는 <laughs> 포즈를 취했어요.
어떤 큰일 사람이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마디를 하면 학생들이 그 다음 주에 확 갈아엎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약간 당황스러울 때가 있었어요. 저는 작은 크리틱을 얘기한 건데 학생들은 그걸 가지고 굉장히 깊게 고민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재미있는 포인트라기보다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 크리틱할 때 신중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좀 했습니다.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아마 뭐 제가 BX 프로젝트 하는 학생들한테는 이야기는 했는데 아마 올해랑 내년에 경제 위기가 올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침체인데 이런 경제 위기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제가 이런 거를 이번 말고 대학 졸업할 때 두 번을 겪었거든요. IMF랑 리만 브라더스 경제 위기를 겪어봤는데 금융위기.
그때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이제 산업도 변하고 여러 가지 경제 시스템이 좀 변하거든요. 그래서 기성세대나 기존에 이제 사업을 하시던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왜냐하면 자기 시스템을 바꾸거나 자기가 하는 일을 완전히 변화를 시켜야 되는데, 사회에 처음 진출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자기는 처음 나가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간적으로나 뭐 학습적으로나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자신의 어떤 자본주의 사회에서 중요한 어떤 부를 형성하는 그런 과정, 이런 거에 있어도 굉장히 기회이기 때문에 지나고 나면 이게 위기라고 하는 게 굉장히 기회구나를 느낄 거예요. 자본주의 시스템이나 인플레이션이 꺾이지는 않는 거기 때문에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위기라고 해서 거기에 함몰되지 마시고 기회라고 생각해서 내가 어떻게 준비할 거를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겁니다.
사실 바라는 점은 매우 많죠. 수업 시간에 항상 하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뭐 심플하게 딱 한 가지만 얘기한다면 일단 한번 부딪혀봐라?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 졸업하고 사회를 나가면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여러분에게 열릴 텐데 뭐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이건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이건 새로운 도전에 맞부딪히게 될 거거든요. 그럴 때 너무 좌고우면하지 말고 이것저것 재지 말고 일단 한번 부딪혀 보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좀 뭐 쓰러지더라도 또 좀 잘못되더라도 분명히 거기서 배우는 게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말고 일단 한번 부딪혀봐라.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고 힘든 사람 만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내가 진짜 소중한 사람들 있잖아. 나한테 좋은 조언 해줄 수 있고 나를 생각해주고 이런 사람들을 좀 많이 만드시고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좋은 조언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잘 좀 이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일부러 좀 적극적으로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살면서 그런 사람 아주 많이 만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을 알아보고 좀 더 잘하고 그 관계가 되게 좋아진다면 또 좋은 조언도 얻을 수 있고 또 행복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 마지막 차례가 남았는데요. 교수님께서 5초 안에 대답을 실패하셨기 때문에 뽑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선글라스 이걸 뭐 쓰고 하라는 거야 뭐야?
네.
동물 머리띠. 예, 선글라스가 제일 나아요. 스포츠 선글라스. 이걸 끼고 뭘 하라는 거야?
네. 사회에 나가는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네.
응원의 한마디라기보다는 뭐 좀 전에 했던 그 연장선인데, 지금 산업이나 전반적인 자본주의라는 그 시스템이 이렇게 변하는 시점이거든요. 이때 준비를 잘 해보세요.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이 산업이 변하는 과정 중에 뭐 비교하면 이제 모바일, 그 스마트 모바일로 대변되는 산업이 이제 telematics나 로보틱스, 뭐 메타버스로 핵심되는 사업이 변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경제에서도 이슈되는 게 2차 전지나 뭐 telematics랑 연관된 자율주행 뭐 이런 산업 분야가 계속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런 분야에서 디자이너가 할 수 있는 게 뭔가를 생각하시고 그걸 준비하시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항상 그 산업혁명 때부터 일어났던 일이지만 세상이 변할 때, 산업구조가 변할 때는 그 변화되는 쪽으로 자신의 어떤 커리어를 맞추면 굉장히 쉽게, 편하게, 그리고 훨씬 더 많은 그 월급이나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대학원을 준비하신다던가 아니면 본인의 직장을 준비하시면 굉장히 스스로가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인터넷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뉴스들 있잖아요. 유튜브에 너무 함몰되지 마시고 자기만의 어떤 소신과 계획을 갖고 4학년 남은 시간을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단순히 위안을 주기 위해서 아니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기 위해서 힘을, 용기를 북돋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그냥 책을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말로 다 표현은 안 되겠지만 좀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그 지혜가 쌓이는 경험을 많이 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어떤 상황에 판단할 때 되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꼭 책을 통해서뿐 아니라 사실 어떤 내 지혜가 쌓이면 중심이 딱 잡히거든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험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좀 더 나아졌구나. 좀 중심이 되고 되게 막 미디어에서 뭐라고 하든 약간 그런 거는 이렇게 약간 흘려들을 수도 있고 내가 중요한 가치를 더 추구하는 사람이 됐구나 이런 그걸 하면 되게 살아가는 의미나 기쁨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충분히 젊고 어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일단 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꼭 뭐 좋은 결과가 있고 뭐 이런 걸 기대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한층 더 성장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